자, 여러분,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타이레놀과 애드빌 중 어떤 게 통증에 더 효과적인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시죠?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약국에 서서 타이레놀과 애드빌을 보며 고민하는 여러분의 모습 상상되시나요? 둘 다 유명한 진통제지만 과연 차이점은 뭘까요? 타이레놀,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도 하죠. 열을 내리고 일반적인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위에도 부담이 적은 편이에요. 반면에 애드빌, 즉 이부프로펜은 염증을 전문적으로 다룹니다. 마치 김연아 선수가 빙판 위에서 멋진 연기를 펼치듯 말이죠. 두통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타이레놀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근육통이나 부기가 있다면 애드빌이 해결사가 되어줄 거예요. 마치 홍길동처럼 말이죠. 하지만 명심하세요. 둘 다 부작용이 있습니다. 타이레놀은 과다 복용 시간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애드빌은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항상 복용량을 지키고 확실하지 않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동네 약사님들 정말 친절하시잖아요. 그래서 타이레놀과 애드빌 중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? 그건 여러분의 통증 유형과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. 현명하게 선택하세요.